가시덤불의 재단사. 잿빛 안개가 자욱한 런던의 거리. 어린 알렉산더는 다른 아이들과 어울리는 대신 낡은 가로등 위에 앉은 까마귀를 넋놓고 바라보곤 했습니다. 그의 눈에는 칙칙한 도시의 벽돌 하나하나가 고대의 성벽이었고 까마귀의 검은 깃털은 밤하늘의 벨벳 조각이었습니다. 알렉산더의 할머니는 그에게 재봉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순히 옷을 꿰매는 법을 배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손에서 바늘은 붓이 되었고 천은 캔버스가 되었습니다. 그는 버려진 레이스 조각으로 거미줄을, 낡은 커튼으로 폭풍우 치는 하늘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날카로운 천재성은 그를 세계 최고의 패션 스쿨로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정형화된 아름다움을 가르치는 교수들은 그의 거칠고 어두운 디자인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그의 스케치 속 가시와 해골을 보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졸업작품전의 날, 알렉산더는 세상을 향해 자신의 이야기를 펼쳐 보였습니다. 그의 컬렉션은 단순한 옷이 아니라 런던의 어두운 뒷골목에서 피어난 한 편의 고딕 동화였습니다. 찢어진 실크와 날카로운 깃털로 만들어진 드레스는 아름답지만 위험한 야생의 꽃과 같았습니다. 그의 이름은 파리의 가장 오래된 패션하우스에까지 알려졌습니다. 화려한 샹들리에와 눈부신 대리석으로 꾸며진 아틀리에. 모든 것이 완벽했지만 알렉산더는 거대한 황금빛 새장에 갇힌 기분이었습니다. 세상은 그의 날개를 원했지만 그가 원하는 만큼 거칠게 날도록 허락하지는 않았습니다. 창의력의 샘이 마르던 어느 날 밤, 그는 창밖에서 익숙한 그림자를 발견했습니다. 런던의 가로등 위에서 만났던 바로 그 까마귀였습니다. 까마귀는 마치 너 자신의 이야기를 잊지 마 라고 말하는 듯 지적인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알렉산더는 다시 바늘을 잡았습니다. 이번에는 그 누구도 아닌 자기 자신을 위한 옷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스코틀랜드의 격자무늬 천을 짓고 야생의 깃털을 엮으며 자신의 뿌리와 야생의 심장을 디자인에 새겨 넣었습니다. 마침내 그의 쇼가 시작되었습니다. 런웨이 위로 차가운 비가 쏟아졌고 모델들은 젖은 드레스를 입은 채 물 위를 걷는 비극적인 여왕처럼 걸어 나왔습니다. 그것은 패션쇼가 아니라 상처받은 영혼들의 행진이자 한편의 장엄한 연극이었습니다. 쇼가 끝난 후 세상은 충격과 경외에 휩싸였습니다. 누군가는 그를 파괴자라 불렀고 누군가는 그를 천재라 칭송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동의하는 한 가지는 그가 패션의 경계를 허물고 예술의 경지에 올려놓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알렉산더는 세상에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완벽함이 아니라 흠집과 그림자 속에 숨겨진 이야기에 있다는 것을. 오늘날에도 그의 디자인은 박물관에 전시되어 가시덤불 속에서도 가장 눈부신 장미가 피어날 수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